너가 마지막 바퀴 때 여명 입장했을 때 13%인가? 공피가? 거의 그 정도여가지고. 아니, 난 14% 정도 됐나 보다.
세 번 말했네.
진정한 바람의 힘을.
이거 잡고 혼자 가자.
오케이.
삼켜져라.
그럼 너도 밥 다 먹지 않나?
거의 다 먹었어. 문화세렌 보고 가면 돼.
깨어나. 백발백중. 백발백중.
와, 씨, 딜이 다르다.
음.
노멀 하드 차이가 진짜 크긴 크다.
아마 마지막에 13%, 14% 이렇게 공피를 들고 간 게 아니라 진짜 한 4%, 5% 정도만 더 까가지고 8, 9% 정도로 공피로 들어갔으면 쉴드 다 쳐맞아도 18%니까 충분히 깼을 것 같아. 스노우볼이 계속 구르네. 와, 뭐 블링크 썼구나.
어.
아,
많이 하니까 잡기술 늘어가지고,
저것도 하라고 하던데 손에 잘 안 익더라.
어, 나도 손에 안 익어서 안 했는데 쓰니까 졸라 좋아. 진짜 무조건 쓰세요.
그러네. 무조건 맞을 확률에서 그래도 안 맞을 확률이 생기는 거네.
거의 안 맞아, 진짜. 음, 너무 좋아.
아, 1패 그냥 녹여버리네.
어.
아, 에메랄드 깔고 이쪽으로 유도하는구나, 돌진을. 돌진하면 이제 저기 처박혀가지고 저거 깼네.
아,
도끼 아다리를 맞추기 위한 로켓?
쾌적하다 무슨 하드 세렌이냐.
폭풍은 변덕하고 돌풍에게 삼켜져라! 일어나!
생각보다 미트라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고공이나 고금보다 더 싼 거 아니야, 지금?
한 40억 하잖아.
응. 고공이랑 고금은 60억 막 70억 이러지 않나?
40억이 어디요?
고공이랑.
어, 맞아, 맞아. 마도서가 개비싸, 진짜.
칠흑 입문으로 마도서 박는 게 기본이라.
지금 그 17성 강화군 때문에 사람들이 보공 끼고 2세트 맞추려고 마도서 사가지고 그래.
친다.
몽벨이랑 거봉 맞추려고 하는구나. 다들 2렙째.
현혹의 끝. 일어나! 바람의 노래.
마도서는 좋은 게 딱 수온만 뽑으면 되는데 환불은 졸라게 많이 퍼주니까 코인샵으로.
그치.
천천히 그냥 뽑는다는 마인드로 처음에 대충 영환불 딸깍딸깍 던져가지고 어느 정도 임시온 맞는 다음에 남는 검환불 심심할 때마다 때려박으면 언젠가 몽벨 뜨니까 나도 그렇게 했었거든.
바람이 흐른다. 모두 흡수해주지. 깨어나라.
무조건 1셋 챙기고 2셋으로 만만한 게 무건마.
바람의 노래. 깨어나!
근데 요즘은 다시 올라가지고 좀 빡센 거 같아.
너무 비싸. 상사 비용, 칠흑 가격 이악 물고 소화하던데.
깨어나!
진짜 뭔가 다른 게임이랑 다른 차별화가 되는 게 템값 유지시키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 메이플 시그니처기는 한데
덫은 언제나 달콤하지.
지금 상위 보스에서는 칠흑 상자 졸라 잘
같이
바람이 울부짖고 있어.
뜨더라. 까기만 하면 반짝이야.
바람이 울부짖고 있어.
아, 게이지 오반데.
폭풍은 변덕스럽거든.
이게 치밀하게 좀 설계가 잘 된 것 같기는 해. 위에서 칠흑 상자를 뿌리게 되니까 칠흑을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
잘 땐 건드리지 말랬는데.
원래대로라면은 하스대는 허벌이기 때문에 루컨 마기단이 다른 칠흑에 비해서 졸라게 싸야 맞는 건데
강풍에 휘말려도 어쩔 수 없어.
공급이 많이 풀려야 되니까 풀리기도 하고 실제로 그러기도 하겠지. 가만 보면 지금 루컨 마기단도 다른 칠흑에 비해서 뭐 많이 안 밀리게끔 많이 올라왔잖아, 무적 가격이.
바람이 울부짖고 있어. 잘 땐 건드리지 말랬는데 미안.
상위 보스 잡는 애들이 칠흑 확률이 높으니까 칠흑 상자가 나올 거고 많이. 그 칠흑 상자로 루컨 마기단을 선택하는 애는 거의 없을 테니까.
바람의 가오로 돌풍에게 삼켜져라! 깨어나!
자연스럽게 칠흑 <clears throat> 공급량이 알아서 조절되는 루컨 마기단이 졸라게 많고
잘 땐 건드리지 말랬는데
거봉 몽벨이 코포가 적게 나오는 이걸 그런 식으로 이제 유도해가지고 터트려는
아, 죽나? 어, 윈덜 개사기. 오!
다른 직업 같다 이거.
진짜.
바람이 울부짖고 있어.
기동 정수리에 제대로 꼽혔는데 이걸 사네. <laughs>
강풍에 휘말려도 어쩔 수 없어.
좋긴 하다 진짜.
어, 윈브 세레노니까 개 사랑스러워, 씨발.
무조건 3초 뚝이야?
침착하게.
3초 아니면 5초. 5초 너무 비싸니까.
지금 3초 뚝이래. 3초 뚝 근데 진짜 잘 보였다.
바람이 울부짖고 있어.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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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바람이 노래. 잠시 힘 좀 빌려줄래?
궁수가 좋은 게 확실히 뚝마다 쓰는 애들이 다 있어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1초 뚝부터 7초 뚝까지 다 쓰는 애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
바람이
1초 뚝은 메르가 쓰고 뭐 2초 뚝은 다른 애가 쓰고 3초 뚝, 3, 5초 뚝은 윈브가 쓰고 뭐 그 이상 뭐 페파도 4초 뚝인가 뭐 쓰고 다 알아서 각자 나눠서 쓰는 것 같던데.
4초가 제일 애매한 것 같다.
애매하긴 한데 페파가 4초를 썼던가 뭐 아무튼 썼던 애가 있었던 것 같아.
바람이 길을 열고 있어.
와, 씨, 킬탄 봐, 씨.
모두 흡수해주지.
미쳤다.
살살 녹는디?
침착하게.
도망가. 그래, 이렇게 돌진 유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까. 아, 다,
메르도 4초 뚝을 쓰기는 쓰네.
바람이 인도해줄 거야. 돌풍 나가신다! <laughs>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아, 페파가 4초 맞긴 하네.
어, 그럼 네 말대로 다 쓰네.
1초 메르, 1초, 4초, 7초, 8초 메르 일단 13, 14, 7, 8 있고 3, 5초 윈브가 쓰고
7, 7초, 8초도 써, 메르가?
있으면은 다다이 쿨이긴 하대.
야, 미쳤다.
그래서 그때 그 메르 장인애가 뭐 환산 이런 거 테스트하는 거 거기다가 8초 뚝 얘기했다가 7초 뚝인가 8초 뚝인가 얘기했다가 애들이 졸라 조롱했어. 현실에도 없는 거 가져와가지고.
8초는 좀,
원래 메르 게시판에 장인 애들 치는 게 약호 안 하고 졸라 맨날 강코한다고 같은 메르한테 맨날 두들겨 맞고 막 그러는데 8조 툭 들고 오니까 애들이 더 거기서 뿔나가지고
바람의 노래.
좀 먹을만하네.
너 손가락 좋아가지고 잘 치는 거는 오케이인데 씨발 8조 뚝을 가져와가지고 그거를 게시판에다가 딜 사이클 올려놓으면은 딜 졸라 세다 이걸 올려놓으면은 누가 공감을 해주냐.
걸렸다, 잘 먹었다. 아.
폭풍은 변덕스럽거든. 백발백중. 바람의 노래. 바람의 노래. 천국 끝은 죽음의 노래. 바람의 흐름에 맡겨. 바람의 정령이 깨어났어.
와, 씨, 노세레는 10분 10, 30초 컷인데. 빡세네, 빡세네.